브라질에서는 새해 첫날 교도소 폭동이 일어나 9명이 숨지고 경찰은 탈옥한 70여 명을 쫓고 있습니다. 이번 폭동도 과다 수용에 따른 범죄 조직 간 다툼 때문에 일어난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재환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언덕 무성한 풀숲 위에 경찰 헬기가 멈춰서 있습니다. 교도소를 탈옥한 한 남성을 발견한 겁니다. 이내 탈옥수는 경찰에 붙잡힙니다. 브라질 중서부 고이아스시 외곽 교도소에서 폭동이 일어난 것은 새해 첫날 오후 9명이 숨지고 14명이 다쳤습니다. 폭동 과정에서 106명이 탈옥했다가 일부는 붙잡혔지만 70여 명은 아직 오리무중입니다.
Nós fomos acionados, o serviço de choque é esse, é chegar, conter, fazer a busca.
수감자 가족들은 교도소 밖에서 초조하게 내부 소식을 기다립니다.
Ouvimos tiro aqui, ouvimos tiro aqui, por isso que nós correu para ali, para nós entrar ali.
이번 폭동도 교도소 내 범죄 조직 간 다툼이 원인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고이아스 주 정부는 수용 능력을 넘어서는 수감자 과다 수용에 활동 공간을 둔 조직 간 싸움이 총격전까지 이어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Tira nós daqui, tá morrendo. Ajuda!
실제 브라질 교도소의 수감자는 수용 능력보다 2배 가까이 많습니다. 브라질 정부는 교도소 증축 등 환경 개선을 약속했지만 재정 위기로 이뤄지지 않고 있습니다. 상파울루에서 KBS 뉴스 이재환입니다.